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 rise. You make it shine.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ve got style, the way your body keeps my heart beat sound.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Oh, I want you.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 I look at you and know it's alright. You read my mind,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저는 배스앤바디웍에서 요 라인들 좋아해요. 패키지가 그나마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충동적으로 산 방향제인데, 제가 이렇게 전기로 이렇게 꽂아서 쓰는 방향제 한 번도 안 사봤거든요. 뭔가 조금 화학 성분이 들어가서 몸에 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laughs> 안 샀었는데, 제가 아까 여기 매장에서 이렇게 좀 카메라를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직원분이 다가오셔가지고 뭐 촬영해? 뭐 유튜브 찍어? 막 이렇게 관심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약간 살짝 그럴 때는 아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조금 부끄러워서 이렇게 피하려고 하는데 적극적으로 막 제품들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설명을 듣다 보니까 뭔가 그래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전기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계속 이렇게 아무래도 틀어놓으면 정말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음식하고 나서 이제 가끔씩 환기차 이렇게 창문 열어놓고 가끔씩 한번 켜보려고요. 이것저것 테스트 해봤는데 요 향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더라고요. 요거 지난 마더스데이 때 저희 딸이 선물해 준 건데 탄산수 제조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냥 물을 이만큼 담고 여기다 껴가지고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뒤에 있는 가스를 통해서 이렇게 탄산수가 되는 그런 건데, 제가 평소에 탄산수를 자주 마시니까 저희 딸이 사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요즘 되게 잘 마시고 있어요. 그래서 덕분에 좀 탄산수를 전보다는 덜 사고 있는데, 요즘 또 레몬물 많이들 드시잖아요. 저도 원래 레몬을 짜서 이렇게 마시기도 하는데 요즘 또 이렇게 간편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올리브영 사이트에 샀는데 요거 넣어가지고 식전이나 아니면 식후에 혈당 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거 타서 잘 마시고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뉴욕 갈 때 비행시간이 갈 때 9시간 반, 그리고 올 때 10시간 반 이렇게 걸렸거든요. 거의 한국이랑 <laughs> 거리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꽤 장거리 비행이었는데 비행기에서 뭘 볼까 하다가 원래 넷플릭스에서 뭘 다운받을까 했는데 딱히 보고 싶은 작품이 없어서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다운을 많이 받아서 봤거든요. 근데 이제 블랙미러라고 넷플릭스에서 되게 유명한 그 드라마인데 매 에피소드가 이렇게 단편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되게 뭔가 약간 AI 이런 쪽도 있고 제가 예전에 몇 개 보긴 봤었거든요. 근데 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살짝 어둡고 좀 잔인하고 막 이래요. 근데 아이디어는 진짜 참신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몇 개 보다가 말았었는데 지금 시즌 한 6인가 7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약간 베스트 작품만 선정을 해서 이렇게 또 요약해 놓은 또 그런 컨텐츠가 있더라고요. 그게 3시간이 좀 넘는 거였는데 그거를 제가 올 때 거의 완전 흠뻑 빠져서 봤어요. 그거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와, 이게 정말 보면서 와, 미래에 정말 AI가 지배하는 그런 순간이 정말 머지 않았구나. 좀 이런 요즘도 솔직히 그런 생각 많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 보면서 더 좀, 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샌주 니페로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죽기 전에 자신의 가상에서 이렇게 영혼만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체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체험을 해보고 내가 죽은 다음에 영혼? 영혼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정신만 그곳에 가가지고 계속 살지 아니면 그냥 영원한 죽음을 택할지 그런 걸 결정할 수 있거든요. 아, 저런 생각을 할 수 있구나. 정말 사후에 저런 세계가 있으면은 아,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아, 물론 사랑하는 가족이 거기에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당연히 그 사후 세계를 선택하겠지만, 또 너무 평생을 또 거기서 어떤 또 삶을 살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또 막상 또 선택하기에 조금 고민도 되는 그런 되게 생각이 정말 많아지는 그런 에피소드였어요.
그래서 블랙미러 다시 한번 좀 정주행을 해봐야겠다. 근데 조금 잔인하고 좀 그런 게 좀 많아가지고 몇 개만 나중에 조금 골라서 좀 다시 보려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구입한 그릇 브랜드인데 코지타벨리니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은 아마 많이들 아, 저 그릇 이렇게 아실 것 같은데 저도 SNS 이런 데서 되게 많이 본 그릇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쁘다고는 생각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좀 주석이 이렇게 들어간 그런 이제 그릇이다 보니까 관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좀 망설였었는데 보다 보니까 너무 아, 나도 하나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번에 그릇 2개랑 컵 2개 이렇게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이렇게 생긴 유리잔인데 이게 원래 위스키잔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묵직한데 이제 그릇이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뭔가 플레이팅하면은 예쁠 것 같아가지고 물잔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세라믹 머그잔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커피나 아니면 차 같은 거 마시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릇은 이렇게 디너 플레이트 하나랑 파스타 볼 이렇게 하나씩 주문을 해봤는데 요게 생각보다 깊이는 조금 얕네요. 저는 좀 깊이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수프보다는 파스타나 샐러드 담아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 요 디너 플레이트는 크기가 상당히 크고 무게도 묵직해요. 아무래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그릇이다 보니까 식기세척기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설거지를 해야 되고 물기 같은 것도 그때그때 좀 바로바로 닦아줘야 이게 변색이 안 된다고 해요. 저도 솔직히 자신은 없는데 한번 잘 써보고 생각보다 관리가 괜찮다, 이렇게 써보니까 정말 좋다 싶으면은 나중에 조금 더 추가로 몇 개 더 구입을 해야겠어요.
이번에 냉파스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 봤거든요. 그래서 요 토마토 마리네이드는 제가 이거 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 그냥 방울토마토 잘라가지고 올리브오일이랑 마늘, 소금, 후추 이렇게만 해가지고 이렇게 절여놨고요. 그리고 야채랑 조금 더 건강하게 먹고자 <laughs> 이렇게 스파게티 면을 홀윗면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다 했는지 몰라 사실 말야. 내 목소리 들으면 갑자기 말문이 턱하고 막힐 것만 같아. 갑작스런 말에 부담될까. 꼭 참았던 말이야. 이제는 내 맘을 보여줄 때인 것 같아. 널 바래다 주고 언제나 혼자서 걷는 길은 왜 괜히 쓸쓸해지는 건지. 이건 사랑인 것 같아.